오늘은 호주물가 어때? 호주물가 비싸? 시급은 두 배인데 물가도 두 배네? 라는 질문에 제가 항상 일일이 대답하기 귀찮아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것만 보시면 대충 감이 올 겁니다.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당근 일 킬로그램에 얼마다, 상추 일 킬로그램에 얼마다 이러면 알아요? 감이 와요? 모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딱 알만한 걸로 준비했습니다. 보시죠. Thank you.
Nope.
형님, 여기 담배 얼마 정도예요?
음, 담배? 어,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? 그 정도 할 것 같은데?
그렇게 비싸요?
여기가 세계 일 위라고 했던 것 같아. 아마, 어,
와, 호주, 아, 한국은 한 육천 하지 않나? 오천 원?
만 원, 어, 사천오백 원? 오천 원?
와. <laughs> 오케이 형님.
네? 금연합시다.
<laughs> 컷!
오늘의 결론. 시급은 두 배인데 물가는 두 배까지는 아니다. 싼 거 찾으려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. 안녕.